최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혼의 미소, 모나리자로 유명한 천재화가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16세 때의 일입니다. 이웃에 사는 농부 하나가 그에게 그림 한 점을 부탁해왔습니다. 농부는 짐승을 잡을 때 쓰는 방패를 내밀며 거기에 아주 무서운 그림을 그려서 짐승의 서슬을 단번에 꺾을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다빈치는 곰이나 멧돼지가 깜짝 놀라 덜썩 주저앉을 그림을 그려줘야겠다고 생각하면서 호랑이나 사자 등 무서운 맹수들의 징그러운 점만을 골라 몇 점의 그림을 완성했습니다. 그러나 무엇을 그려도 의도했던 대로 징그러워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칼로 뱀을 두둥강이 내는 모습, 박쥐 날개가 피투성이가 된 광경, 동물들이 창에 찔려 몸부림치는 모양 등을 밤낮 없이 스케치했지만 역시 만족할 만한 그림이 없었습니다. 거의 100여 장의 그림을 그리고 나서도 마땅한 것을 고를 수가 없었습니다. 마침내 농부가 그림을 찾으러 왔습니다. 그제서야 다빈치 소년은 어느 한 그림 앞에서 희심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방패에는 시뻘건 불길이 활활 타오르는 그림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형상을 정확히 분간할 수는 없었지만 무엇인가가 공포스럽게 꿈틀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한 장의 그림을 그리기 위하여 다빈치 소년이 쏟은 정성과 노력은 참으로 눈물겨운 것이었습니다. 결국 그림은 상상을 초월할 만큼 훌륭한 작품으로 완성되었습니다. 500여 년에 그려진 그의 명화들, 최후의 만찬, 모나리자 등이 영원한 문화유산으로 남아있는 것은 그림마다 자신의 혼을 불어넣었기 때문입니다. 하자는 농부의 부탁을 받고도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는 그림을 그린 정신자세가 그를 위대한 화가로 만든 관건입니다. 여러분, 현대는 일회 산업시대입니다. 그때그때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결국은 지고 맙니다. 최선을 다합시다. 오늘은 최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